이야, 이천이십일 민락골목시장 정원축제가 드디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들께 아주 즐거운 시간을 선물할 오늘의 리포터 저는 지원입니다. 아, 오늘 민락골목시장 하면요, 여러분 부산을 찾는 관광객이라면 광안리를 가기 전에 반드시 들려야 하는 그 골목시장 중에 최고의 골목시장 아니겠습니까? 민락골목시장 하나하나 낱낱이 제가 다 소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정원축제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함께 즐기시면 영상을 넘어서 저의 모든 이 생동감이 다 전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민락골목시장 함께 가시죠. 출발! 따라오세요. 따라와. 네, 민락골목시장의 정원축제를 딱 들어오시면 가장 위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오늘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까지입니다. 여러분 함께하고 계신 이 시간에서 우물 속의 황금 열쇠를 찾아라. 민락골목시장에는 유명한 우물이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 우물 속에서 황금 열쇠를 찾아라. 황금, 황금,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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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은빵 가시죠. 아, 뭐 벌써 너무 고급스러우시지 않습니까? 대표님이 너무 고급스러우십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대강당 금빵을 운영하고 있는 윤자영입니다.
너무 고급의 끝판왕 같은 느낌으로 우아하십니다. 어, 대강당은 이 민락골목시장에 자리 잡은 지 얼마나 됐습니까?
삼십칠 년 됐어요.
그러면 이제 뭐 코로나도 거의 끝나가고 우리가 with 코로나 얘기도 나오고 있고 하니까 이때가 딱 끝나고 나면 지금 많이 지쳐있고 힘들어 있을 분들한테 좀 어울릴 만한 어떤 행운의 상징 같은 금이 있을까요?
두꺼비.
아, 좋다. 좋다, 좋다. 두꺼비 모양의 금 혹시 볼 수 있나요? 비슷한 예쁜 거라도? 우와, 아니 아니요. 너무 예뻐. 네. 어, 잘 보세요. 자, 출발! 이 영상을 보고 우리 이제 정원축제가 곧 시작이 되거든요. 정원축제를 함께 하실 많은 분들, 영상을 보고 오실 분들께 우리 대강당 소, 어, 이용 많이 해달라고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골목시장 여기 오래됐는데 그래도 다른 시장보다는 골목시장이 좀 깨끗하고 어, 상인들이 친절하시고 하니까 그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민락골목시장이 제가 몇 번씩 자주 오거든요. 근데 올 때마다 느끼는 게 있어요. 아까 우리 그 대광당 대표님께서도 얘기를 하셨는데 깨끗하다. 일단은 골목이 굉장히 깨끗하다. 이 위에 감독님 저 천장 한번 보이세요. 여기 이 아케이드 시설이 얼마나 잘 돼 있냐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시사철 언제나 이 전통시장의 상품 좋고 질 좋고 가격 좋은 제품들을 많이 많이 만나볼 수 있다. 그것이 도심과 가까운 이 민락골목시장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골목시장 하면 뭐 가격은 말할 것도 없고요. 제품의 질이 가장 또 좋아야 되는데 먹거리가 있어야 되잖아. 먹거리. 어? 보통은 시장을 찾을 때 많은 분들이 먹거리를 딱 생각하시면서 들어오시는데 그 손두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손두부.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유, 사장님, 사장님 여기 야, 아니 딱 오자마자 코를 막 이렇게 달근달근 달근 달근 딱 하는 게 그 고소한 꽃인내가 싹 올라오면서 손두부가 몇 시에 나온 거예요?
새벽에 나옵니다.
새벽에. 와, 매일매일 새로 만드시는 거?
매일매일 새로 만듭니다.
그럼 매일매일 새로 만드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삼 년 정도 돼갑니다.
삼 년. 와, 그럼 이제 거의 평소에 몇 시에 일어나요?
다섯 시요.
다섯 시에 일어나서 두부 만들고 몇 시 퇴근?
여덟 시요.
아, 뭘 이렇게 오래 일을 해요?
예.
워라밸 이런 거 없어요?
예, 없습니다.
사장님이라서?
예.
어, 그럼, 그럼 계속 해. 두부 맛을 봐야 제가 뭐 오시라든지 오시지 말라든지 얘기할 거 아닙니까? 좋아요. 아, 두부가 일단은 빛깔부터, 빛깔부터. 어우, 칼을 그렇게 대시니까 제가 손이 못 가요. 네, 아, 원래 이렇게, 이렇게 뚝뚝. 네. 그래요. 아, 요거, 우와! 일단은 손으로 잡았을 때 그 텐션이 굉장히 통통해. 통통, 통통. 이 두부의 장점, 강점이 있습니까?
아침마다 정성 들여서 만드니까요.
그렇지.
어.
뭐라고요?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앞에 사장님께서 신랑이 잘 만드니까 그러죠. 아니, 뭐야, 직접 만드시는 거 아니셨어요? 그러면 누가 만드는데?
<laughs> 저희 아저씨가 만듭니다.
아니, 그러면 인터뷰 대상이 바뀌어야죠. 자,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무것도 안 찍어도 돼. 그냥, 어우, 어디 김치 없나? 그냥 김치만 살짝 얹어서 먹으면 너무 좋고, 이런 두부는 아침에 딱 사가지고 아침에 간장이랑 그냥 톡 찍어 먹어도 아침 대용이다.
예, 예.
그죠? 아, 이게 국산콩 백 퍼센트.
국산콩입니다. 예.
백 퍼센트 국산 수제작 맞습니까?
예.
음, 우리, 우리 두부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희 손두부 맛있게 만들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두부 너무 맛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날씨 추워지니까 두부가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훨씬 더. 그죠? 네, 화이팅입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두부를 딱 먹어보면서 앞에 우리 사장님께서 아까 한마디 하시, 해주셨는데, 원래 골목시장 딱 오면 감독님 뭐 골목시장 오면 뭐 좋아해요? 하나 둘 셋 동시에 말해볼까? 하나 둘 셋. 떡볶이. 뭐야? 떡볶이집 앞에 있으니까 떡볶이를 말해야지. 한 번 더. 하나 둘 셋. 떡볶이. 그렇지, 떡볶이지. <laughs> 떡볶이를 만나러 왔습니다. 네, 사모님 제가 안으로 좀 들어갈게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네.
어, 우리 보통 골목이 딱 시작되면서 분식집 만나는 게 그 재미로 오는 사람들이거든.
네.
우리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장사요. 사십 년.
Oh my <coughs> 사십 년이면 민락골목시장의 역사를 쭉 보셨겠다. 옛날에는 아니랬죠?
예.
옛날에 어땠어요?
옛날에는 그냥 허수룩했지. 우회도 안 하고 뭐 이럴 때는 그냥 허수룩하니 막.
아, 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예, 예.
삼십 년 단골로서 이 집 순대의 매력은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른 말이 뭐, 뭐라고요?
다른 집에 거는 맛이 없.
뭐라고?
다른 집에 거는 맛이 없어서 못 먹어요.
어, 다른 집 듣는다 지금. 다른 집 듣는다. 이 떡볶이하고 순대하고 튀김의 맛이 그 시장 전체 이미지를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뭐 다른 의미가 있는 거 아니에요. 뭐 내가 일부러 먹어보고 싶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
어쨌든 제가 먹어봐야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조금만 주세요. 순대를 아까 전에 직접 만든다 하셨거든요.
예.
나 순대를 직접 만드는 건지 몰랐어. 다 보통 사잖아요.
예. 예.
잠깐만 내가 먹어볼게. 요, 요거죠? 요거.
그거는 매운 거.
아, 매운 순대가 있어?
예.
어떻게 매운 순대가 가능해요?
예. 제가 수작업하기 때문에 매운 순대 따로, 안 매운 찹쌀 순대 따로 그리 만든다.
어, 대박이다.
예.
감독님 매운 순대 드셔본 적 있어요? 매운 순대 못 봤죠? 매운 순대는 이거는 수작업이니까 가능한 거야. 이거 사서 하면은 몸, 자, 매운 순대 먹어볼게. 아무것도 안 찍어. 아무것도 안 찍어. 음, 괜찮은데? 아! 아! 와, 순간 매콤한 게, 와, 잠깐만요.
예.
금방 돌아올게. 아주 깔끔한데?
예.
아, 순대가 이 맛이면, 아, 너무 좋다, 순대가.
예. 예. 예.
그럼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고 많이 와요.
아, 이 집을 일부러 고수하시는 이유가 있네.
예.
아, 여러분, 순대 여기입니다. 예? 잘 들으세요, 여러분. 순대는 여기입니다. 여기 오세요. 야, 진짜 드셔보십시오. 정말 수작업 순대가 무슨 맛인지 확실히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예. 예, 맛있다고 소문은 나서 뭐 우리 민락동 주민들만 오는 게 아니고 우리는 조금 먼 데서 많이 찾아옵니다. 먼 데서 찾아오기 때문에 이리 운행을 하고 있, 있어요. 뭐 소문은 났습니다. 예, 많이 오세요.
<laughs> 민락골목시장에는 딱 그 시장 전통적으로 있는 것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내가 들어올 때 아까 딱 봤는데, 야, 뭔가 시장에 안 어울린다 하면 좀 그렇고 뭔가 이질적이다는 건물이 딱 있어. 어, 휴대폰 매장입니다. 이거 휴대폰 매장인데 굉장히 깨끗해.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가지고 그 민락골목시장을 지금 촬영 중인데 뭔가 의문사항에서 잠깐 들어왔어요.
아, 예. <laughs> 아, 예. 어떤 의문사항이 있을까요?
아니, 이렇게 깨끗하고 뭔가 전통시장에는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느낌의 휴대폰 매장이 갑자기 생뚱맞게 있길래 어, 왜 여기다가 갑자기 휴대폰 매장을 오픈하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어, 일단은 제가 여기서 나고 자랐고, 현재도 여기 살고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시장통 쪽에 그냥 이리 오게 된 것 같아요.
아, 아, 동네에 계신 분들 사실 뭐 어머님들, 아버님들 나이가 연세가 좀 있으시잖아요.
네. 네네.
그런 분들 오시기 좋겠다.
안 그래도 지금 앞에 요 노인분들 계신 경로당에서도 이제 이 아무래도 지금 스마트폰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르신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유튜브 가장 많이 보시는 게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들이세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폰 바꿔줘야 돼.
네.
어디서?
<laughs> 우리 골목시장 폰 할인상에서.
그렇지.
<laughs> 네.
민락골목시장 폰 할인상회에 메리트가 있다면 왜 여기 와야 됩니까?
음, 일단 정직.
아,
그래서 이제 정직하게 동네 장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늘 보고 내일 보고 일 년 돼도 보고 계속 봐야 될 분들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둘째로는 저희 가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귀하, 좀 구하기 힘든 기계, 단말기 좀 빨리 구해서 드릴 수 있다는 거.
오, 오, 진짜로요?
네, 맞습니다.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글귀가 이거. 오늘 요거 아주 귀하고 소중한.
아, 예, 저는 네. <laughs> 한 분 한 분 모두 다 소중하시니까요.
와, 진짜 동네 장사는 이래야 돼요.
<laughs> 예.
동네 장사는 이래야 돼요. 누구보다 시장을 잘 아는 분이 계시니까 믿고 구입하셔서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늘 화이팅 하십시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런 매력이 또 있다. 이런 매력이. 가시죠. 네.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사실 민락골목시장을 좀 자주 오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참 여러 가지 좋아하는 곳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단연 베스트가 바로 여기입니다. 저 여기 진짜 이건 찐이에요. 이건 찐으로 제가 여기 진짜 한 번씩 오거든요. 여기 우리 상인 회장님이신데 아, 이제 반찬 맛있더라고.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좋아. 음식도 굉장히 푸짐하고 손맛이 있어. 그래서 제가 여기 한 번씩 반찬 먹으러 오는데 상인 회장님한테 우리 정원축제 이야기는 좀 듣고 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지금 정원축제 이야기 하고 있었어요.
네. 예, 예.
정원축제는 어떤 축제입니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그 우리 민락골목정원축제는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민락골목시장 가을 축제의 한 부분으로서 저희들이 시월 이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우리 시장에서 카드 또한 현금 영수증으로 오만 원치 물건을 사게 되면은 오만 원 영수증 같은 날짜가 아니더라도 그, 그것을 가지고 오면은 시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오만 원 상당의 한 번씩 룰렛을 돌릴 수 있습니다.
오, 음,
그러면은 이십팔, 이십구, 삼십일 이렇게 해서 삼십일 오후 다섯 시에는 저희들의 황금 열쇠를 찾아라.
음, 음.
우물 속에 황금 열쇠를, 진짜 금입니다.
진짜로?
예, 그 금을 다섯 분을 바로 민락골목시장 사랑방 유튜브를 통해서 그날 다섯 분한테 저희들이 지급하는 행사입니다.
어. 와, 대박인 게, 잠깐만.
네, 네.
그러면 민락동에 사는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아닙니다.
아니, 그러면 자, 부산 시민만?
아니요, 전국.
<laughs> 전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자, 이쪽 민락시장 오셔가지고 오만 원어치 이상 구입하시면 그 영수증을 모아가지고 계시면 시월 초부터 이제 되는 거잖아요.
어? 밀락골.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십팔, 구, 삼십 저희가 추첨을 해서 황금 열쇠 진짜예요.
예.
오케이, 저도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 어서 오셔가지고 요거 꼭 도전하세요. 그리고 황금 열쇠는 내 거다 라는 마음으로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정원축제 많이 와달라고 한마디 하세요.
예. 우리 민락골목시장 정원축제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
오세요.
오세요. 예, 예, 예.
<laughs> 여기가 이제 그 대망의 황금 열쇠를 뽑는 곳 돈벼락 우물입니다. 이 돈벼락 우물이 정말 오래된 실제 우물인데요. 이 우물에서 이렇게 물도 펄 수 있어. 오, 와, 물이 있어요. 물을 이렇게 기를 수 있어요. 이렇게 이 우물도 역사가 진짜 오래된 거고, 자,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민락골목시장 정원축제가 이십팔, 구, 삼십 함께합니다. 여러분들은 유튜브 민락골목시장 사랑방, 유튜브 민락골목시장 사랑방 검색하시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실 수가 있고, 이십팔, 이십구, 삼십에 오만 원 이상 구입하신 분들, 시월 이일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오만 원 이상 구입하신 분들께서는 오셔가지고 추첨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당첨이 되시는 다섯 분에게 황금 열쇠를 지급한다고 하니까요. 반드시 꼭 함께 참여하셔가지고 황금 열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민락골목시장 굉장히 재밌게 한번 둘러봤고요. 어, 계속해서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민락골목시장 사랑방에서 많은 분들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민락골목시장 이천이십일 정원축제 화이팅!